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은 듀얼 영상이 아니라 팩을 한번 열어볼까 해서 세 통을 사왔습니다. 월드 프리미어 팩 2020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노리고 있는 거는 역시나 단 한 장입니다. 예, 충혹마 시리즈죠. 진화의 충혹마 그 한 장, 한 두 장 정도는 뽑고 싶어서 세 통을 구매를 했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다른 제품은 솔직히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어요. 예, 그냥 진화의 충혹마만 나와줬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세 통을 사왔으니까 한번 바로 까보도록 하죠. 르페우스 목마경 시리즈인가 봅니다. 예, 르페우스, 피드란. 아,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오는 그런 것 같아요. 고블린들이 이제 뭐 배를 타고 있는 그런 컨셉이었던 것 같은데, 플랜드롤, 그리고 목마경이 나왔고요. 하쿠테노우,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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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요. 일단 울트라 레어가 벌써부터 나와가지고 이번에는 진화가 글른 것 같습니다. 야수전사족 몬스터 두 채로 나오는 것 같아요. 2600에 2200이라. 이것도 연무 카드인가요? 알겠습니다. 연무는 사실상 뭐 관심이 없어서. 자, 목마경 시리즈고요. 연무가 나왔고요. 데저트 로커스트, 뭔가 무섭죠 벌써부터. 자, 그리고 파란 수염의 해기사의 플런드롤의 필드 마법이 나왔네요. 플런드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이것도 한번 킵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까 전에는 파란 수염이었는데 이번에는 붉은 수염이 등장을 했습니다. 붉은 수염, 이제 피드란, 이제 플랜드럴, 그리고 목마경. 목마경? 목마경도 재밌나? 어? 울레가 벌써 나왔네. 캡틴 검은 수염으로 해서 울레가 등장을 했습니다. 링크네요. 링크 2로 등장하는 친구이다 보니까 뭐지? 이거 플랜드롤도 한번 뽑아볼 만한 건가? 그런 건가? 벌써 울레가 나오다니. 근데 울레가 지금 두 장이 빠졌으니까 이 팩에서는 진화가 안 나오겠군요. 망했네. 연무 등장했고요. 이번에도 연무가 등장을 했고요. 사이게 흐레스 베이스, 일단 링크 3이네요. 자, 그리고 플랜드럴, 금발훈련생, 그리고 괴염성, 시브. 염성이 많이 나오네요. 뭔가 목마경 시리즈보다는 이번에는 플랜드럴이 은근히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 어? 얘 용골기 아닌가? 제가 옛날에 언데드 덱 쓸 때 되게 많이 썼던 친구거든요. 야, 얘 되게 오랜만에 본다. 용골기 좋아요. 자, 그리고 일곡 집중. 얘 스타 뭐였지? 무슨 별 스타였던가? 걔였던 것 같은데. 그리고 캡쉘, 염성이고요. 아, 이쪽도 염성이네요. 예, 염성 레어로. 예, 의식 몬스터는 얘는 또. 어허.
이번에도 목마경이고요. 다음에도 목마경이고, 목마경은 뭐 거울 파기인가? 데저스트, 플랜드럴 금발의 시크다. 목마경의 목마 이케로스. 오, 야, 얘가 시크로 나오는군요. 이번에 목마경 시리즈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요. 뭐 재밌을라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간 시크 좋아요. 이제 플랜드롤, 백마경, 목마경이고요. 여기도 목마경이고, 여기 뭐야, 슈퍼 레어다. 성광의 목마경. 여기는 필드 마법이네요. 여기는 이제 거울 세계의 앞뒷면인가? 미러월드인가? 미러월드의 신지와 저건가? 류가인가? 그런 건가? 자, 또 플랜드럴. 네, 이쪽에는 레어가 등장을 했네요. 마스터 오브 오즈 아닌가 얘? 그죠? 마스터 오브 오즈 공격력이 몇이었지? 4000이 넘어갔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타이란트 플랜테이션. 뭐지? 이거 수초제를 맡고 있는 그런 풀 몬스터들 같은데? 타이란트 플랜테이션. 피드란 염성이네요. 염성. 아, 여기도 염성이네요. 염성이 되게 종류가 많다. 은근히 많네요, 염성이. 마욕의 지원도 있었습니다. 네, 마욕의 유행, 계약의 수행, 캡쉘, 커맨드 리볼버. 얘는 지금 처음 보는 카드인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장미걸 레어 카드입니다. 여기는 이제 식물족 튜너로 해서 효과가 괜찮은 건가? 모르겠네요. 아, 툰 카드들도 지원을 받았네요. 툰 테러, 네크로이 프리즌. 얘는 뭐지? 얘도 목마경인가? 아닌 것 같은데. 자, 피드란, 카오스 다이달로스. 카오스 카드들도 나오는구나. 야, 이 다이달로스도 되게 오랜만이다. 옛날에 바다 필드를 묘지로 보내고서 필드 위에 있는 카드 전부 파괴였던가? 굉장히 강력한 카드였는데 얘도 그러려나? 몬스터 익스프레스. 오케이, 좋아요. 자, 이쪽도 연무 카드인 것 같습니다. 연무 쪽의 필드 마법이네요. 염거래 양산각이라는 카드였고요. 아, 빨간 수염, 그리고 연무. 아, 뭐야, 목마경 또 나왔다. 아까 전에는 밝은색의 목마경 필드 카드였는데 이번에는 예, 검은색 필드의 목마경 필드 마법이네요. 오, 재밌다 여기도. 자, 그리고 여기는 배가 나왔네요. 플랜드롤 호속의 브렌네효, 브렌네호인가? 아, 브렌네호네. 예, 그렇게 등장을 하네요. 싱크로네요. 자, 기동지령 기어포스. 얘 같은 경우는 가제트인가요? 가제트 쪽에 있는 카드들 같은데? 그죠? 용마 질도. 여기는 뭐지? 이거는 연무 쪽 카드는 아닌 것 같아요. 예. 파이레이츠. 이도 해적이잖아, 얘는. 해적이면은 플랜드럴 이쪽이랑 좀 연관이 되어 있는 친구들인 건가? 자, 그리고 목마경의 성수 판타스, 나인 라이브스 캣. 예, 레어네요. 엑시즈 2에 레벨이 9 몬스터인데, 오, 수비력이 3300이구나. 되게 약골 몬스터 같은데?
자, 이쪽도 연무가 등장을 했고요. 연무, 플랜드럴, 용골기 오랜만이고, 성광의 목마경. 이거 필드 마법이 은근히 잘 나오네요. 맞다. 나왔다, 나왔다. 예. 이번에는 엑시즈에 등장하는 배가 나왔습니다. 뭔가 싱크로도 있고 배도 있고 다양하게 있네요. 이 플랜드럴이라는 친구들은. 자, 이쪽도 기동 쪽이죠. 기동. 여기도 기동이고 배 호위, 배를 호위하는 사람인 건가? 그런 건가? 판타스 아까 전에는 흰색이었는데 여기는 또 붉은색으로 타락한 모습이네요. 확실히 그런 부분 재밌습니다. 토스테츠 드래곤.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한데 몬스터 두 채 이상. 뭔가 소환하기 조금 힘든 것 같기도 하고, 예, 링크 3이라서. 자, 이제 한 박스의 마지막 팩입니다. 뭔가 봉인율이 그렇게 썩 좋은 것 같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 자, 이터널 카오스, 혼돈의 목마경, 스크립튼, 목마경, 툰 해피레이디. 와, 드디어 박스의 정면에 있는 첫 번째 카드가 등장을 했습니다. 툰 해피레이디. 야, 툰 시리즈가 지금 단 2장 나왔거든요. 한 박스를 까서. 네, 이렇게밖에 안 나왔어요. 툰이 은근히 봉인율이 낮은 것 같아요. 어떡하지? 자, 이렇게 한 박스의 정산입니다. 시크 하나, 울레 둘, 그리고 슈퍼 레어 3장으로 등장을 했는데, 뭔가 목마경 시리즈가 잘 나와요. 예, 은근히 목마경 시리즈 잘 나오기 때문에 한 팩을 깠더니, 예, 얘가 가장 큰 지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툰 시리즈라던가 이제 카오스 시리즈 이쪽이 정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박스와 세 번째 박스도 이어서 까볼 건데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지금 나는 진화를 구해야 되는데 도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네, 호위, 툰의 책갈피. 툰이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 슈퍼 레어 한 장. 혼돈의 발키리어. 슈퍼 레어입니다. 야, 이번에는 좀 새로운 게 나오긴 하네요. 좋아요. 이케로스다. 여기는 슈퍼 레어 나왔는데? 아까 시크릿이 나왔는데 뭐죠? 얘가 지금 두 장째죠? 시크릿 레어로 쌍이게 류스호라는 친구가 등장을 했습니다. 얘는 시크가 그렇게 썩 이쁘지는 않네요. 얘가 뭐지? 융합도 있고 엑시즈도 있고 싱크로도 있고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일단 플랜드롤러 이렇게 뭐 등장을 하기는 했습니다. 예. 습 커맨드 리볼버. 아와, 툰 카오스 솔저다. 야, 카솔. 아, 여기서 카솔이 나오긴 하는군요. 야, 근데 울레가 지금 하나 남았는데 설마 진화 안 주는 건 아니겠지? 다이달로스. 아, 망했는데? 제대로 망했죠 지금? 네, 목마경의 천마 네이로스, 이걸로 울트라 레어 두 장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진화가 안 나오나? 자, 두 통째의 결과입니다. 일단은 융합 카드가 두 장이 나왔어요. 예, 그리고 이쪽은 그래도 조금 뭐랄까 잘 나왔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예, 근데 은근히 툰 시리즈가 봉입률이 많이 낮은 것 같아요. 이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얘들이 낮고 카오스도 낮아요. 예, 이렇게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예, 이제 바로 세 통째 가보도록 합시다. 아, 진화 나와야 되는데. 뭐야 얘는 또. 이 카드는 링크 소환으로밖에 소환할 수 없다. 엑스트라 링크 상태의 이 카드가 직접 공격으로 상대 라이프를 0으로 했을 경우 이 카드의 컨트롤은 패자 매치에서 승리한다. 야, 이씨, 레플리카 카드잖아. 못 쓰잖아 이거. 야, 이거 왜 있는 거야? 하, 참나. 아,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이런 거 주지 말고 진화를 주라고, 진화를. 어? <laughs> 어? 새로운 카드다. 경이, 바리케이드 베르그. 링크 2네요. 기계족이고 카드명이 다른 몬스터 2장. 소환 조건은 굉장히 괜찮네요. 그쵸? 패 한 장을 버리고 2턴 end phase에 자신 묘지에서 지속 마법 카드 한 장 또는 필드 마법 카드 한 장을 고르고 패에 넣는다. 이 카드가 몬스터에 존재하는 한 자신 필드의 앞면 표시의 마법 카드는 상대 효과를. 오, 괜찮다. 효과도 괜찮네요. 얘는 은근히 그 뭐지? 필드 마법을 쓰는 카드들 대부분이 많이 쓰긴 하지만 그거 지킬 때 꽤 괜찮은 카드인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데요, 이 카드? 기동제독, 디스트로이 리볼버, 울트라 레어 카드고요. 왜 내가 원하는 건 안 나오는 거지? 아, 이거 조금 애매합니다, 지금. 기동지령. 설마 진짜 나 진화 빼고 다 먹는 건 아니겠지? 진짜 그러진 않겠지? 하... 카오스 크리에이터입니다. 얘도 아마 광함인 것 같은데, 자, 이게 마지막 슈퍼 레어인 것 같아요. 이 카드명의 1, 2의 효과는 각각 한 턴에 한 번밖에 쓸 수 없다. 패에서 빛 속성 또는 어둠 속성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발동한다. 그 몬스터와는 속성이 다르고 레벨 4에서 8에 통상 소환할 수 있는 빛 어둠 속성 몬스터 한 장을 덱에서 패에 넣는다. 서치네요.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통상 소환할 수 있는 빛 어둠 속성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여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덱 맨 아래로 되돌린다. 그 후 자신은 덱에서 한 장 드로우한다. 이 카드는 좋네. 그러니까 광함 덱을 짜시는 분들, 특히 이제 카오스 솔저 덱 같은 거를 짜시는 분들은 이 카드가 꼭 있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카드 좋네. 예, 이 카드가 여태까지 잘 안 나오는 이유가 있었네요. 정말 좋은 카드입니다. 네. 하지만 내가 원했던 건 안 나왔다. 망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월드 프리미엄 팩 2020을 한번 열어봤는데요. 세 통을 깠는데 결국에는 진화의 충혹마는 얻지를 못했습니다. 예, 그것 빼고 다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laughs> 일단은 이쪽이 카오스 시리즈입니다. 예, 저쪽부터 카오스 시리즈, 카오스 크리에이터, 카오스 테리토리, 혼돈의 발키리어 2장, 그리고 이제 플랜드럴이라고 했던 친구들이 이제 배 친구 하나, 그리고 이제 캡틴 수염, 예, 캡틴 1명, 그리고 이제 부염성 하쿠테노우, 이 친구가 일단 한 장밖에 안 나와서 정말 다행이에요. 예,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었던 친구인데. 그리고 이제 목마경 시리즈가 총 6장입니다. 정말 많이 나왔네요. 이케로스 같은 경우는 시크릿을 하나 먹었기 때문에 이걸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제 툰 시리즈가 정말 안 나옵니다. 예, 이 두 장이 땡이었어요. 예, 정말 안 나옵니다. 10통을 까도 아마 3장 모으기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기동제도 디스트로이 리볼버 라는 친구가 등장을 했는데 글쎄요, 그렇게 썩 끌리지는 않고, 얘는 근데 도대체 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레플리카 주제. 그리고 이번 범용 카드로서는 이 친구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경이 바리케이트. 예, 이 친구가 진짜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예. 자, 그럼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차오, 안녕.